김용빈, 살인적인 스케줄로 새 기록 수립, 휴식 없이 계속해서 쇼를 달리는 그의 구월은 그가 왜 트렌드세터인지 증명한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트로트 가수 김용빈의 달력은 그 어떤 아티스트보다도 빼곡했다. 해외 공연을 마치고 돌아온 순간부터 한 달 내내 전국 방방곡곡을 누비며 팬들을 만나는 숨가쁜 여정. 겉으로 보기엔 살인적이라 불릴 만큼 가혹한 일정이었지만 그의 무대 위 모습은 피곤함 대신 열정과 빛으로 가득했다. 이 글은 그가 왜 이토록 멈춤 없이 달릴 수 있었는지, 그리고 그 질주가 왜 그를 단순한 가수를 넘어선 시대의 아이콘으로 만들고 있는지를 심층적으로 조명한다. 구월 한 달간 이어진 그의 대서사시를 되짚어보며 무대가 곧 쉼이라는 그의 철학이 어떻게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지 살펴본다. 구월의 서막, 귀국과 동시에 불타오른 열정의 릴레이. 구월 이일 해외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한국 땅을 밟은 김용빈. 보통의 아티스트라면 장시간 비행으로 지친 몸을 추스르기 위해 며칠간의 휴식을 취하는 것이 당연한 수순이다. 그러나 그는 달랐다. 자신을 기다리는 팬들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그의 얼굴에는 피곤 대신 설렘과 기대감이 서려 있었다. 팬들의 사랑에 대한 보답으로 곧바로 무대에 오르겠다는 그의 의지는 그를 대세 아티스트로 만든 근본적인 원동력이 무엇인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이었다. 이처럼 팬을 향한 진심은 그의 모든 스케줄의 시작과 끝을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동력이 되었다. 특히 구월 오일은 김용빈의 팬덤 사이에서 전설로 회자되는 하루였다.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충북 괴산 고추 축제 개막 공연에 오른 그는 마치 붉게 타오르는 고추처럼 무대를 뜨겁게 달궜다. 관중들은 고추보다 더 매운 남자라는 농담으로 그의 열정적인 무대를 찬사했고 그 칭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놀랍게도 이것은 그날의 첫 번째 무대에 불과했다. 불과 삼십 분 뒤 그는 충북 보은으로 이동해 열린 콘서트 빅쇼 무대에 다시 섰다. 하루에 두 개의 무대를 완벽하게 소화한다는 것은 단순한 체력만으로는 불가능한 일이다. 이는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고자 하는 그의 강력한 의지 없이는 불가능했을 것이다. 한 무대를 마친 후에도 이어지는 팬들의 환호와 눈물은 그가 뿜어낸 에너지가 얼마나 진심이었는지를 증명했다. 트로트 아이돌의 진면목, 장르를 초월한 무대 예술. 구월 육일 그의 고향인 킨텍스에서 열린 미스터트롯 삼 콘서트는 김용빈의 다재다능함을 유감없이 보여준 무대였다. 하루에 두 차례 열린 공연에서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화려한 퍼포먼스와 무대 매너, 그리고 팬들과의 섬세한 교감을 선보였다. 팬들이 그에게 트로트 아이돌이라는 새로운 별명을 붙여준 것은 우연이 아니었다. 그는 매 순간 새로운 매력을 창조하며 무대를 하나의 종합예술로 승화시켰다.
젊은 팬들이 이날을 손꼽아 기다렸던 이유는 바로 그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시대의 감각을 읽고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영역을 구축하는 아티스트였기 때문이었다. 구월 이십일과 이십일일 서울 올림픽공원에서 열린 미스터트롯 삼 서울 앵콜 콘서트는 구월 대장정의 정점을 찍는 무대였다. 첫 투어의 감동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이 공연은 낮과 밤 총 사 회에 걸쳐 진행되었다. 팬들은 공연 중 눈물을 훔치며 그 순간을 다시 느낄 수 있다니 꿈만 같다고 말했다. 김용빈은 무대 위에서 팬들의 마음을 울리는 방법을 정확히 알고 있었다. 그는 음악으로 감동을 전하고 진솔한 소통으로 마음을 어루만지며 팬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했다. 전국을 누비며 국민과 소통하다 축제의 주인공 김용빈. 김용빈의 구월 스케줄은 콘서트장에만 머무르지 않았다. 전국 각지의 지역 축제와 행사를 찾아가며 그는 더욱 폭넓은 팬층과 소통했다. 구월 십이일 전북 고창 도민체전 개회식에서 그는 주민들과 함께 호흡하며 진솔하고 따뜻한 무대를 선사했다. 다음 날인 구월 십삼일 충남 당진 워터트로트 페스티벌에서는 시원한 물과 흥겨운 트로트가 어우러진 이색적인 무대에서 팬들을 만났다. 팬들은 잘생김 대잔치라며 설레는 마음을 감추지 못했고 그날의 기억은 여름의 끝자락에서 맞이한 특별한 추억으로 남았다. 이어진 구월 이십일 경남 함양 산삼축제 폐막식, 구월 이십사일 청원 생명축제, 그리고 구월 이십육일 경북 상주세계모자 페스티벌까지 그의 행보는 끊임없이 이어졌다. 산삼의 기운을 받은 듯 더욱 힘차게 노래하고 청정한 자연 속에서 깊은 울림을 전하며 세계 각국의 전통이 모인 자리에서도 그는 자신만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뽐냈다. 지역 주민들과 함께 호흡하고 소통하는 그의 모습은 그가 단순한 유명 가수가 아니라 국민과 함께하는 진정한 국민 가수로 성장하고 있음을 증명했다. 결론, 멈춤 없는 행복이 만들어낸 트렌드세터의 기록. 구월 한 달 내내 김용빈은 전국을 무대로 달렸다. 괴산의 매운 고추, 당진의 시원한 물, 서울의 눈물, 함양의 산삼, 상주의 모자까지 모든 순간이 하나의 거대한 서사처럼 이어졌다. 그리고 이 모든 여정의 원동력은 오직 하나였다. 바로 팬이다. 많은 이들이 언제 쉬냐고 걱정했지만 그의 무대 위 표정은 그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을 담고 있었다. 그에게 무대는 단순히 일하는 공간이 아니었다. 팬들과 함께하는 그 순간이 곧 그의 쉼이었고 가장 빛나는 순간이었다. 팬들에게 행복을 선물할 때 그 자신이 가장 행복해진다는 사실. 바로 이 쉼없는 행복의 순환이 그를 이토록 빛나게 만들었고 살인적이라 불리는 스케줄을 기꺼이 감당하게 만들었다.
김용빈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팬들의 삶에 힘을 불어넣고 무대 위에서 쉼없는 행복을 선물하는 사람이다. 그의 구월 대장정은 단순한 기록을 넘어 팬들과의 진정한 교감을 통해 스스로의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새로운 아티스트의 길을 제시했다. 그렇기에 그는 단순한 유행을 좇는 연예인이 아닌 시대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가는 트렌드세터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리고 그의 끝없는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김용빈, 구월을 불태운 트로트 아이돌의 열정적인 여정. 안녕하세요, 팬 여러분. 구월의 달력을 되돌아보면 김용빈의 열정적인 행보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해외 스케줄을 마치자마자 전국을 누비며 팬들을 만난 그의 모습은 언제 쉬는가라는 걱정을 자아내기도 하지만 무대 위에서 그가 보여주는 빛나는 에너지는 모든 의문을 잠재웁니다. 오늘은 팬의 눈으로 직접 보고 느낀 김용빈의 구월을 함께 되짚어 보겠습니다. 귀국과 동시에 불붙은 무대 열정. 구월 이일 해외 공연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온 김용빈은 며칠의 휴식도 없이 바로 무대에 올랐습니다. 비행으로 지쳤을 법한 몸에도 불구하고 그의 얼굴에는 피곤함 대신 팬들을 만날 기대와 설렘이 가득했습니다. 팬을 향한 그의 진심이야말로 그가 이 대세로 떠오른 가장 큰 원동력입니다. 하루 두 무대, 전설이 된 열정. 구월 오일은 팬들 사이에서 전설처럼 회자되는 날입니다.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충북 괴산 고추축제 개막 공연에 이어 불과 삼십 분 뒤 충북 보은의 콘서트 빅쇼 무대에 섰습니다. 하루에 두 무대라는 믿기 힘든 강행군이었지만 김용빈은 완벽한 무대 매너와 흔들림 없는 라이브를 선보이며 팬들의 환호와 눈물을 자아냈습니다. 이것이 바로 김용빈이 팬들과 맺은 약속입니다. 트로트 아이돌의 진면목을 보여준 킨텍스 콘서트. 구월 육일 고향 킨텍스에서 열린 미스터트롯 삼 콘서트에서는 그의 진면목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노래뿐 아니라 화려한 춤, 노련한 무대 매너, 그리고 팬들과의 교감을 통해 트로트 아이돌이라는 별명을 완벽하게 증명했습니다. 구월 십이일 전북 고창 도민체전 개회식에서는 주민들과 따뜻하게 호흡했고 구월 십삼일 충남 당진 워터 트로트 페스티벌에서는 시원한 물과 함께 흥겨운 무대를 선사하며 팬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지역 축제의 분위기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감동의 절정, 서울 앵콜 콘서트. 구월 이십일과 이십일일 서울 올림픽공원에서 열린 미스터트롯 삼 서울 앵콜 콘서트는 구월 여정의 대미를 장식했습니다.
낮과 밤 총 사 회 공연 동안 팬들은 다시 한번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순간을 다시 느낄 수 있다니 꿈만 같다는 팬들의 말처럼 김용빈은 그만큼 팬들의 마음을 깊이 울리는 가수입니다. 쉼없는 행복, 김용빈의 원동력. 함양, 청원, 상주 등 구월 내내 이어진 빼곡한 일정 속에서도 김용빈은 지친 기색 없이 빛나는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저는 매번 언제 쉬실까 라는 걱정을 했지만 무대 위 그의 표정에서 그 답을 찾았습니다. 그에게 무대는 곧 쉼이고 팬들과의 만남은 곧 행복이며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순간이 바로 휴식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김용빈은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팬들의 삶에 힘이 되고 무대 위에서 쉼없는 행복을 선물하는 사람입니다. 구월, 우리에게 가장 뜨겁고 아름다운 이름은 바로 김용빈입니다. 김용빈, 살인적인 스케줄로 새 기록 수립, 휴식 없이 계속해서 쇼를 달리는 그의 구월은 그가 왜 트렌드세터인지 증명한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트로트 가수 김용빈의 달력은 그 어떤 아티스트보다도 빼곡했다. 해외 공연을 마치고 돌아온 순간부터 한 달 내내 전국 방방곡곡을 누비며 팬들을 만나는 숨가쁜 여정. 겉으로 보기엔 살인적이라 불릴 만큼 가혹한 일정이었지만 그의 무대 위 모습은 피곤함 대신 열정과 빛으로 가득했다. 이 글은 그가 왜 이토록 멈춤 없이 달릴 수 있었는지, 그리고 그 질주가 왜 그를 단순한 가수를 넘어선 시대의 아이콘으로 만들고 있는지를 심층적으로 조명한다. 구월 한 달간 이어진 그의 대서사시를 되짚어보며 무대가 곧 쉼이라는 그의 철학이 어떻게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지 살펴본다. 구월의 서막, 귀국과 동시에 불타오른 열정의 릴레이. 구월 이일 해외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한국 땅을 밟은 김용빈. 보통의 아티스트라면 장시간 비행으로 지친 몸을 추스르기 위해 며칠간의 휴식을 취하는 것이 당연한 수순이다. 그러나 그는 달랐다. 자신을 기다리는 팬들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그의 얼굴에는 피곤 대신 설렘과 기대감이 서려 있었다. 팬들의 사랑에 대한 보답으로 곧바로 무대에 오르겠다는 그의 의지는 그를 대세 아티스트로 만든 근본적인 원동력이 무엇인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이었다. 이처럼 팬을 향한 진심은 그의 모든 스케줄의 시작과 끝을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동력이 되었다. 특히 구월 오일은 김용빈의 팬덤 사이에서 전설로 회자되는 하루였다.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충북 괴산 고추 축제 개막 공연에 오른 그는 마치 붉게 타오르는 고추처럼 무대를 뜨겁게 달궜다.
관중들은 고추보다 더 매운 남자라는 농담으로 그의 열정적인 무대를 찬사했고 그 칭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놀랍게도 이것은 그날의 첫 번째 무대에 불과했다. 불과 삼십 분 뒤 그는 충북 보은으로 이동해 열린 콘서트 빅쇼 무대에 다시 섰다. 하루에 두 개의 무대를 완벽하게 소화한다는 것은 단순한 체력만으로는 불가능한 일이다. 이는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고자 하는 그의 강력한 의지 없이는 불가능했을 것이다. 한 무대를 마친 후에도 이어지는 팬들의 환호와 눈물은 그가 뿜어낸 에너지가 얼마나 진심이었는지를 증명했다. 트로트 아이돌의 진면목, 장르를 초월한 무대 예술. 구월 육일 그의 고향인 킨텍스에서 열린 미스터트롯 삼 콘서트는 김용빈의 다재다능함을 유감없이 보여준 무대였다. 하루에 두 차례 열린 공연에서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화려한 퍼포먼스와 무대 매너, 그리고 팬들과의 섬세한 교감을 선보였다. 팬들이 그에게 트로트 아이돌이라는 새로운 별명을 붙여준 것은 우연이 아니었다. 그는 매 순간 새로운 매력을 창조하며 무대를 하나의 종합예술로 승화시켰다. 젊은 팬들이 이날을 손꼽아 기다렸던 이유는 바로 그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시대의 감각을 읽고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영역을 구축하는 아티스트였기 때문이었다. 구월 이십일과 이십일일 서울 올림픽공원에서 열린 미스터트롯 삼 서울 앵콜 콘서트는 구월 대장정의 정점을 찍는 무대였다. 첫 투어의 감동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이 공연은 낮과 밤 총 사 회에 걸쳐 진행되었다. 팬들은 공연 중 눈물을 훔치며 그 순간을 다시 느낄 수 있다니 꿈만 같다고 말했다. 김용빈은 무대 위에서 팬들의 마음을 울리는 방법을 정확히 알고 있었다. 그는 음악으로 감동을 전하고 진솔한 소통으로 마음을 어루만지며 팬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했다. 전국을 누비며 국민과 소통하다 축제의 주인공 김용빈. 김용빈의 구월 스케줄은 콘서트장에만 머무르지 않았다. 전국 각지의 지역 축제와 행사를 찾아가며 그는 더욱 폭넓은 팬층과 소통했다. 구월 십이일 전북 고창 도민체전 개회식에서 그는 주민들과 함께 호흡하며 진솔하고 따뜻한 무대를 선사했다. 다음 날인 구월 십삼일 충남 당진 워터트로트 페스티벌에서는 시원한 물과 흥겨운 트로트가 어우러진 이색적인 무대에서 팬들을 만났다. 팬들은 잘생김 대잔치라며 설레는 마음을 감추지 못했고 그날의 기억은 여름의 끝자락에서 맞이한 특별한 추억으로 남았다. 이어진 구월 이십일 경남 함양 산삼축제 폐막식, 구월 이십사일 청원 생명축제, 그리고 구월 이십육일 경북 상주세계모자 페스티벌까지 그의 행보는 끊임없이 이어졌다.
산삼의 기운을 받은 듯 더욱 힘차게 노래하고 청정한 자연 속에서 깊은 울림을 전하며 세계 각국의 전통이 모인 자리에서도 그는 자신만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뽐냈다. 지역 주민들과 함께 호흡하고 소통하는 그의 모습은 그가 단순한 유명 가수가 아니라 국민과 함께하는 진정한 국민 가수로 성장하고 있음을 증명했다. 결론, 멈춤 없는 행복이 만들어낸 트렌드세터의 기록. 구월 한 달 내내 김용빈은 전국을 무대로 달렸다. 괴산의 매운 고추, 당진의 시원한 물, 서울의 눈물, 함양의 산삼, 상주의 모자까지 모든 순간이 하나의 거대한 서사처럼 이어졌다. 그리고 이 모든 여정의 원동력은 오직 하나였다. 바로 팬이다. 많은 이들이 언제 쉬냐고 걱정했지만 그의 무대 위 표정은 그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을 담고 있었다. 그에게 무대는 단순히 일하는 공간이 아니었다. 팬들과 함께하는 그 순간이 곧 그의 쉼이었고 가장 빛나는 순간이었다. 팬들에게 행복을 선물할 때 그 자신이 가장 행복해진다는 사실. 바로 이 쉼없는 행복의 순환이 그를 이토록 빛나게 만들었고 살인적이라 불리는 스케줄을 기꺼이 감당하게 만들었다. 김용빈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팬들의 삶에 힘을 불어넣고 무대 위에서 쉼없는 행복을 선물하는 사람이다. 그의 구월 대장정은 단순한 기록을 넘어 팬들과의 진정한 교감을 통해 스스로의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새로운 아티스트의 길을 제시했다. 그렇기에 그는 단순한 유행을 좇는 연예인이 아닌 시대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가는 트렌드세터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리고 그의 끝없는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김용빈, 구월을 불태운 트로트 아이돌의 열정적인 여정. 안녕하세요, 팬 여러분. 구월의 달력을 되돌아보면 김용빈의 열정적인 행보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해외 스케줄을 마치자마자 전국을 누비며 팬들을 만난 그의 모습은 언제 쉬는가라는 걱정을 자아내기도 하지만 무대 위에서 그가 보여주는 빛나는 에너지는 모든 의문을 잠재웁니다. 오늘은 팬의 눈으로 직접 보고 느낀 김용빈의 구월을 함께 되짚어 보겠습니다. 귀국과 동시에 불붙은 무대 열정. 구월 이일 해외 공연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온 김용빈은 며칠의 휴식도 없이 바로 무대에 올랐습니다. 비행으로 지쳤을 법한 몸에도 불구하고 그의 얼굴에는 피곤함 대신 팬들을 만날 기대와 설렘이 가득했습니다. 팬을 향한 그의 진심이야말로 그가 이 대세로 떠오른 가장 큰 원동력입니다. 하루 두 무대, 전설이 된 열정.
구월 오일은 팬들 사이에서 전설처럼 회자되는 날입니다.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충북 괴산 고추축제 개막 공연에 이어 불과 삼십 분 뒤 충북 보은의 콘서트 빅쇼 무대에 섰습니다. 하루에 두 무대라는 믿기 힘든 강행군이었지만 김용빈은 완벽한 무대 매너와 흔들림 없는 라이브를 선보이며 팬들의 환호와 눈물을 자아냈습니다. 이것이 바로 김용빈이 팬들과 맺은 약속입니다. 트로트 아이돌의 진면목을 보여준 킨텍스 콘서트. 구월 육일 고향 킨텍스에서 열린 미스터트롯 삼 콘서트에서는 그의 진면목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노래뿐 아니라 화려한 춤, 노련한 무대 매너, 그리고 팬들과의 교감을 통해 트로트 아이돌이라는 별명을 완벽하게 증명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가 아니라 매 순간 새로운 매력을 창조하는 아티스트였습니다. 지역과 함께, 국민과 함께. 김용빈의 구월은 단순한 콘서트 투어가 아니었습니다. 구월 십이일 전북 고창 도민체전 개회식에서는 주민들과 따뜻하게 호흡했고, 구월 십삼일 충남 당진 워터 트로트 페스티벌에서는 시원한 물과 함께 흥겨운 무대를 선사하며 팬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지역 축제의 분위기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감동의 절정, 서울 앵콜 콘서트. 구월 이십일과 이십일일 서울 올림픽공원에서 열린 미스터트롯 삼 서울 앵콜 콘서트는 구월 여정의 대미를 장식했습니다. 낮과 밤 총 사 회 공연 동안 팬들은 다시 한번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순간을 다시 느낄 수 있다니 꿈만 같다는 팬들의 말처럼 김용빈은 그만큼 팬들의 마음을 깊이 울리는 가수입니다. 쉼없는 행복. 김용빈의 원동력. 함양, 청원, 상주 등 구월 내내 이어진 빼곡한 일정 속에서도 김용빈은 지친 기색 없이 빛나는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저는 매번 언제 쉬실까 라는 걱정을 했지만 무대 위 그의 표정에서 그 답을 찾았습니다. 그에게 무대는 곧 쉼이고 팬들과의 만남은 곧 행복이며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순간이 바로 휴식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김용빈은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팬들의 삶에 힘이 되고 무대 위에서 쉼없는 행복을 선물하는 사람입니다. 구월, 우리에게 가장 뜨겁고 아름다운 이름은 바로 김용빈입니다.